골육종과 연골암 어떻게 다를까요? 골육종 뼈암이란 뼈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특히 1020대 청소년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무릎 주변 뼈 대퇴골, 경골에서 흔히 발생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전이될 가능성이 높아요. 초기에는 통증이 간헐적으로 나타나지만 점차 심해지고 지속적인 통증으로 발전합니다. 종양이 자라면서 뼈가 약해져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연골암이란 뼈를 감싸는 연골에서 발생하는 암으로 성인 특히 4060대에게 많이 나타나요. 주로 골반, 어깨, 늑골 등에서 발생하며 성장 속도가 비교적 느린 편입니다. 통증 없이 덩어리가 만져지는 경우가 많고 서서히 커지면서 주위 조직을 압박할 수 있어요. 주요 차이점 정리. 발생 위치 골육종은 주로 무릎 주변, 연골암은 골반, 어깨 등, 연령대 골육종은 1020대, 연골암은 4060대, 성장 속도 골육종은 빠르고 공격적, 연골암은 상대적으로 느림. 초기 증상 골육종은 심한 통증과 골절 위험, 연골암은 무통 덩어리, 이두암 모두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통증이나 혹이 만져진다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뼈 건강을 지키세요. 조이는 암환우를 위해서 치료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010-3894-1871로 전화주세요.